자, 이번 영상은 Experimentation 맵을 100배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갈게요. Let's go. 자, 일단 앞에 비축. 아, 왜 화나 있어? 어? 어? 아니 왜? 아니, 아, 잠깐만, 니들 왜 화나 있는데? 왜? 이 뭐야 이것도. 아, 얘가 열었구나. 아, 깜짝이야. 아, 브레킨이었는 줄 알았네. 근데 얘는 왜 화나 있지? 이거 제가 봤을 때 모드 하나가 뭐가 잘못된 것 같거든요? 자, 위에 덤퍼 여기 있는 것 같은데? 브레켄은 없나? 오이? 옛날에는 덤퍼 못 넘는 줄 알았는데 얘는 점프를 잘 못했었나봐요. 안 맞고 넘어가집니다. 뭐야 이거 또. 와, 근데 진짜 정신이 없긴 하다. 이거 위에도 계속 신경 써야 되네. 올무벼룩 때문에. 근데 일단 슬라임이랑 도마뱀은 기본 설정으로 해놨습니다. 걔네들까지 올무벼룩 사운드가 있거든요. 찌지직한 소리, 찌지직. 네, 뭐 어쨌든 슬라임이랑 도마뱀은 많이 넣으면 걔네들은 무적이잖아요. 쌓이면 프레임 드랍만 되기 때문에 외부의 몹도 기본 설정으로 해놨어요. 외부에 왠지 몹이 쌓이면 내부에 몹이 안 나올 것 같아서. 자, 그리고 지금 아이템 던진 소리가 난 거 보니까 비축벌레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자정까지 버틸 거고요. 몬스터만 때려 잡을 생각으로 오긴 했는데 파밍할 수 있으면 파밍도 하고, 일단은 맵 한 바퀴를 싹 돌 겁니다. 익스는 맵이 큰 편이 아니니까. 근데 길을 잃었어요. 그리고 몬스터는 벤트 있는 곳에서만 나옵니다. 옛날에는 벤트 타고 몬스터가 이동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, 나 한 바퀴 돌았네? 지금 벤트 소리. 이런 게 이제 벤트 소리. 이미 시작부터 화나가 있어. 아! 기스 났다. 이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? 거미한테 맞으면 한 방. 아무래도 이 맵은 거미가 잘 나오겠죠. 거미랑 올무벼룩이랑 비축벌레가 가장 많이 나올 거고, 그 다음에 덤퍼, 유령소녀도 나옵니다. 익스는. 브레켄도 나올 텐데 왜 없냐? 호두까기도 나옵니다. 생각보다 잘 나와요. 근데 나 왜 길을 못 찾지? 길이 여기구나. 와, 거미줄 쌓인 거 봐. 몇 마리야? 한 마리는 아닌 것 같은. 와우. 아, 이거 뭐야? 아, 잠깐만요. 올무, 올무, 올무. 오, 올무 다행이다. 나 안 노렸다. 아, 정신이 없는데 이거? 또 있네? 와, 진짜. 벤트 소리 나온다. 이제 브레켄 나올 때 되지 않았을까? 호두까기? 아, 얘는 이런 애 쌓이면 다른 애들이 안 나오니까 순환을 계속 시켜줘야 돼요.
근데 호두까기가 안 나오네. 여기가 잠깐만. 범퍼 소리, 거미 소리. 쟤 또 왜 그래? 아니, 아, 건들지도 않았어. 거미 몇 마리야. 왜 이래 얘 또. 아, 한 대만 맞으면 죽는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. 와, 이게 뭐야 이거 썸네일이야? 집에 가고 싶어요. 범퍼 소리 났는데 길을 모르겠네. 새로 나왔네요 얘는. 방금 나온 애 같은데 싱싱하네. 그리고 이런 문 앞에서 싸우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. 이 문은 여기서 때리다 보면 몬스터 맞는 게 아니고 옆에 문이 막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안 싸우는 게 좋고요. 나 한 바퀴 돌았구나. 근데 나 지금 공장도 못 찾았는데. 후문은 찾았고. 아까 왔었던 곳이고. 범퍼 소리. 이거 비축벌레가 다 모은 것 같은데. 여기를 안 갔구나. 올무벼룩 있고. 근데 이런 애를 좀 잡아줘야 다른 애들이 나오니까. 야! 문연 소리. 이렇게는 없지? 반대편 좀 넘어가 볼게요.
길이 없네. 저기가 다구나. 브레켄 나왔네. 드디어 나왔네. 근데 브레켄은 원래 최대 한 마리입니다. 한 마리인데 이번에 한 마리 이상 나올 수도 있어요. 내 위에 있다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익스 맵이 작다. 자정이라고 집에 가라는데 다 동건 맞나? 브레켄 때문에 뒤를 항상 조심. 여기 있다. 문연 소리 났어. 여기 있네. 뭐야, 두 마리네? 쫄러 갔어. 이거 그냥 집에 가지 말자. 오, 깜짝이야. 아, 이미 이륙하네. 와, 저기 거미 엄청 많은데? 이걸 다 못 잡는다는 게 좀 아쉽다. 와, 거미 엄청 많다, 진짜. 오케이, 자, 일단은 익스 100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